안녕하세요. 썰라디오입니다. 저는 올해 서른일곱 살, 이름은 강민우라고 하겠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절친하게 지내던 동기 두 명과 함께 몇 달 전부터 골프에 빠져 살고 있었죠. 특히 스크린 골프가 붐을 이루면서 퇴근 후 가볍게 만나서 치고 주말에는 필드도 가는 식으로 즐거운 모임을 갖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저를 포함해 총 세 명, 즉 저민우, 석진, 그리고 규태 이렇게 삼 인방이었는데 얼마 전 한 명이 요즘 회사 후배 중에 골프에 관심 많은 여직원이 있다는데 같이 쳐보면 어떠냐 라며 새로운 멤버를 데려오겠다고 하더군요. 우린 별다른 생각 없이 좋지, 같이 하면 재밌겠다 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넷이 만나게 된 날이 바로 이 사건의 시발점이었습니다. 그 후배는 이름이 지혜가명이었고 처음에 보기엔 굉장히 차분해 보였습니다. 키 백육십오 정도의 몸매가 호리호리, 얼굴도 좀 차가운 인상이지만 어디서나 잘 어울릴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석진이 우리 지혜씨, 실력은 초보지만 의욕이 넘쳐요 라며 소개했죠. 저는 속으로 오, 생각보다 괜찮은 분이 왔네 하면서 남자 셋이 장난치던 분위기에 새로운 활력을 줄 거라 생각했습니다. 첫 스크린 골프 모임은 저녁 여덟 시에 도심의 유명 스크린 골프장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방 한 칸을 잡고 맥주나 간단한 안주를 배달시켜서 먹으며 플레이를 했죠. 지혜는 초보라서 계속 뒷땅 치고 공이 제대로 안 맞았지만 굉장히 밝게 웃으면서 우와, 이거 어렵네요 라며 즐기고 있었습니다. 저나 석진, 규태가 번갈아가며 레슨해주는 분위기였고요. 처음 만났을 땐 이렇게 평화롭고 재미있는 모임이었는데 술이 들어가면서 분위기가 묘하게 달아올랐습니다. 지혜가 의외로 술을 잘 마시더군요. 저는 소주도 좋아하지만 골프 칠 땐 맥주가 최고라서라고 활짝 웃으며 잔을 들어 올렸습니다. 난생 처음 본 신입이라도 이렇듯 인간미 넘치는 모습이면 남자 셋 모두 마음이 편해졌지요. 문제는 게임이 후반부로 갈수록 다들 체력도 떨어지고 술이 올라와서 엉뚱한 농담이 오갔다는 점이었죠. 예를 들어 석진이 지혜씨, 프로들처럼 스윙하려면 허리를 이렇게 회전시켜야 해 하며 지혜의 골반 쪽에 손을 대고 자세를 교정해 주다가 순간 별 이상한 농담으로 흘렀습니다. 오, 이렇게 스윙하면 몸매가 더 돋보이겠는데요? 민우야, 너도 봐봐. 제가 에이, 뭘 하고 피식 웃었더니 지혜가 술기운에 눈을 반짝이며 왜요? 어색해요? 제가 이상해 보여요? 라고 또 웃고 규태가 어색하긴.
우린 다 어른인데 편하게 얘기하자고. 이러면서 좀 짓궂은 말을 섞기도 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농담으로 넘겼는데 지혜가 의외로 부담을 안 느끼고 남자 셋에게 오빠들 저 좀 잘 가르쳐 주세요 라며 살짝 살을 부비듯 과감하게 다가와서 우리도 분위기에 못 이겨 와 이 친구 성격 좋네 하고 화답했습니다. 이때만 해도 그냥 술에 취하니 거리감이 좀 줄었구나 싶은 정도였죠. 게임을 거의 끝낼 무렵 누군가 아마 석진가 우리 여기 방 시간 좀 더 남았으니까 그냥 놀까? 노래도 틀고 영상 재생도 할 수 있잖아 하고 제안을 했습니다. 스크린 골프방은 요즘 장비가 좋고 방마다 음향과 소파가 있어서 시간을 추가로 결제하면 마음껏 술자리처럼 사용 가능한 경우가 많거든요. 거기다 문도 닫혀 있으니 프라이버시가 보장되고 약간 유흥을 즐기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방 조명을 살짝 어둡게 하고 스크린 대신 노래나 영상을 띄워놓으니 분위기가 술집에서 이 차를 하는 것처럼 됐습니다. 지혜는 가만히 소파에 기대 앉아 여기 진짜 편하네요. 공기 좋고 프라이빗하고 라고 말했고 규태가 술 더 시킬까? 해서 우리 다 콜을 외쳤습니다. 그래도 이때까지는 그저 즐거운 음주 모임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다 지혜가 문득 저를 보며 민우 오빠, 아까 스윙 자세 잡아줄 때 손이 엄청 따뜻했어요. 진짜로 골반 쪽에 닿는 순간 뜨끔했어요. 이런 식으로 살짝 야릇한 농담을 던졌고 제가 당황해 아 미안, 나도 스윙 자세 교정한다고 만지긴 했는데 불편했으면 말하지 그랬어 했더니 지혜는 고개를 가로저으며 불편하기보단 묘했어요. 오빠들도 다들 골반 만져주시던데 은근 스킨십이 없지 않네요? 라고 웃었습니다. 남자 셋 서로 눈을 마주치며 헛웃음을 지었죠. 규태가 요즘 골프는 다 그런 거지 뭐 라며 박장대소했습니다. 그 사이 석진이 잔에 술 가득 채워 원샷을 외쳤고 분위기가 한층 더 뜨거워졌습니다. 지혜도 웃으면서 술을 더 마시면 골반 스윙이 더 과감해질지도 몰라요 라며 농을 던지자 규태가 장난스럽게 그럼 우리도 스윙 자세 다 모여서 다시 해봅시다 하고 일어났습니다. 저는 이거 좀 위험한데란 생각이 스쳤지만 이미 다들 과음해서 흐름대로 움직였어요. 이 장면이 스크린 골프장 안에서 말도 안 되는 그림이었죠. 남자 셋과 여성 한 명이 골프채 없이 허공에 스윙 폼을 잡고 서로 붙어서 허리를 돌리고 어깨를 맞대고 그러다 지혜가 일부러 엉덩이를 규태 쪽에 가볍게 밀착시키며 이 각도 맞나요? 하고 웃으면 규태는 오 허리 회전구 이런 식으로 대꾸하고 옆에서 석진이야, 애들아, 이거 굉장히 야한 광경이네 하며 희죽거리기도 하고요. 저도 옆에서 본의 아니게 지혜의 허리 쪽에 손을 얹고 자세를 교정한다는 명목으로 닿기도 했습니다. 술기운과 분위기가 한데 섞이니 어느새 대담한 행동이 조금씩 올라옵니다. 지혜가 소파에 살짝 앉으며 오빠들 땀나지 않아요? 좀 시원한 바람 쐬고 싶다 하더니 갑자기 상의 지퍼를 살짝 내려 민소매 이너를 드러냈습니다. 그걸 본 석진이 와, 지혜, 이거 좀 노출 심한 거 아니야? 웃으며 말했는데 지혜는 하하, 원래 이런 옷이 편해요. 더운 걸 어떡해요라며 태연한 척. 그러다 제가 장난삼아 그럼 내가 에어컨 온도를 낮춰볼게 하고 기계를 조작했더니 지혜가 추워지면 어떡해요. 다른 방법으로 덥지 않게 해야 하는데라고 묘하게 말하더군요. 모든 말이 약간 에로틱하게 들리는 시점이 왔습니다. 그리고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결국 네 사람 모두 상황이 묘하게 흘러가고 있음을 감지했습니다. 여기서 멈출 건지 아니면 끝까지 치달을 건지 저도 심장이 미친 듯 뛰었고 이거 장난 아니라서 큰일 나겠는데 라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말릴 사람도 없었고 지혜 역시 술에 취해 대담해진 것 같았고 우리 셋 남자도 호기심이 폭발한 상태였습니다. 주량도 넘어서고 현실 감각이 흐려진 채 지혜는 우리 스윙폼 연습 제대로 해볼래요? 라는 말 한마디로 불쑥 제 곁에 다가오더니 상체를 기대며 허리를 감싸달라고 제스처했습니다. 제가 반사적으로 그녀 허리를 잡는 순간 규태와 석진이와 미쳤다 하면서 호응했습니다. 곧장 몇 분 만에 자리가 야릇하게 바뀌었습니다. 지혜가 안 돼. 옷 다 벗기면 이거 좀 과하지 않나? 하지만 어차피 문 잠겼잖아요. 하며 농담조로 속삭이고 석진이나 규태가 슬쩍 그녀를 끌어안는 장면이 연쇄적으로 벌어집니다. 저도 거기 휩쓸려 미친 이거 만약 키트 있으면 어쩌지 생각하지만 보통 스크린방엔 프라이버시 차원으로 씨씨티비가 없는 곳이 많잖아요. 그리고 술이 과하니 이성은 완전히 마비되어 그냥 한번 신나게 놀아보자라는 쪽으로 흘렀습니다. 결국 네 명이 소파에 뒤엉키듯 붙어서 집단적인 신체 접촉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지혜가 남자 셋에게 돌아가며 스킨십을 하고 우리도 서로 자극받고 흥분 상태가 올라간 터라 어마어마한 광경이 펼쳐졌죠. 소지품들이 바닥에 떨어지고 빈 맥주병이 굴러다니고 노래 기계에서 무작위 곡이 재생되는데도 아무도 신경 안 쓰고 모두 몰두해 있었습니다. 그게 어느 정도냐면 실제 골프채며 탁자며 전부 치울 새도 없이 격렬해졌습니다. 지혜가 괜찮아, 이 정도면 하며 장난스럽게 웃고 석진이 헐, 이런 스크린 골프방은 처음이야라고 읊조리기도 하고 규태가 미쳤다, 다들 합의된 거지, 그치라고 재차 묻고 지혜가 응, 난 괜찮아, 너희들도 좋잖아 라며 본인의 욕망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저도 사실 아내가 있음에도 이런 짓을 한다니 맨정신이면 겁나고 충격이겠지만 그 시점에선 그냥 술과 흥분에 휩쓸려 지혜를 함께 탐하는 단체 관계라는 걸 저지할 생각이 안 났습니다. 스크린 골프방 특유의 소파가 넓게 배치되어 있고 문까지 잠근 상태에서 소리가 밖으로 안 새나가는 구조인지라 완전히 막장으로 치닫은 셈이었죠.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렀는지 모르겠어요. 소파와 카펫 위에서 정신없이 뒤엉키다가 기운 빠져 다 같이 숨 돌리는데 지혜는 땀으로 젖은 이마를 손으로 넘기며 와 대박. 이거 내가 살면서 처음 해보는 짓인데 어떻게 이런 상황이 하고 중얼거렸고 저와 석진, 규태도 마찬가지로 헉헉거렸습니다. 정신을 좀 차리니 저도 모르게 두려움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우리 이거 완전히 미친 짓 한 거 아니야? 속으로 자신을 책망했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죠. 그 후 지혜가 샤워 시설이 있는 곳에 가서 허둥지둥 몸을 닦고 남자 셋도 순번을 정해 급히 옷차림을 정리했습니다. 저희가 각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네. 이거 어떻게 해야 해? 라며 멍하니 자리를 치우는데 지혜가 아무렇지 않게 오늘 엄청 기억에 남겠다. 근데 이거 다른 사람한테 말하면 안 돼요. 당연히라고 강조하더군요. 모두 당연하지 라고 외쳤습니다. 방을 나섰는데 다들 몰골이 완전히 엉망이었고 매장 직원이 추가 시간 잘 즐기셨습니까? 라는 식으로 인사했는데 그 말이 괜히 저희를 더 민망하게 만들었습니다. 밖으로 걸어가면서 네 명 모두 말이 없었습니다.
지혜가 그럼 전 여기서 택시 잡고 갈게요. 다들 조심히 들어가세요. 골프 모임 계속하긴 할 거죠. 하하. 이런 식으로 마무리했고 우리 셋 남자는 무슨 반응을 보여야 할지 몰라 머쓱해 웃었죠. 집에 돌아오니 새벽이었고 아내가 잔잔히 자고 있습니다. 저는 씻으면서 거울을 보며 대체 내가 뭔 짓을 하고 자괴감이 몰려왔습니다. 평소엔 굉장히 도덕적이라고 자부해온 사람인데 단체로 이런 관계라니 마치 포르노 시나리오 같은 걸 실제로 해버렸으니 스스로가 믿기지 않았습니다. 또 아내 몰래 이런 짓을 하다 들키면 인생이 끝장이라는 생각에 소름이 끼쳤죠. 그런데도 이상하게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곱씹으면 마음 한편에 설레고 흥분된 기억이 강렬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규태나 석진과도 다시 카톡을 했는데 야, 어제 일 미친 거 아니냐 하면서도 둘 다 흥분이 남아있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한 번으로 끝날까? 지혜가 다시 골프 모임에 나와 우리랑 이런 비슷한 일이 재발하면 어떡하지? 온갖 상상으로 머리가 복잡하더군요. 실제로 한 주 뒤 저녁에 스크린 골프 치자는 말이 나왔고 저는 도망치듯 아, 난 약속이 있다고 빠지려 했습니다. 솔직히 두렵기도 하고 또 한 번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정말 집에 죄책감이 감당 안 될 것 같아서요. 그런데 규태가 전화를 걸어 야, 지혜가 너도 오길 바란다는데? 그래야 재미있지라는 말로 부추기는 바람에 결국 또 나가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만남은 처음엔 골프만 치고 끝나는 듯 했으나 게임 도중 지혜가 계속 얘들아, 우리 또 지난번처럼 하고 장난치며 일부러 자세를 과감히 취하기도 했고 스윙 폼을 핑계로 스킨십을 유도했습니다. 저는 이거 진짜 큰일 난다며 피하려 했는데 그녀가 슬며시 제 손을 잡고 민우 오빠 안 좋았어요? 난 좋았는데라며 웃는 식이라 제 이성이 또 흔들렸습니다. 규태나 석진도 옆에서 황홀한 표정이더군요. 결국 이 차전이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저희는 스크린 골프라는 취미가 아닌 지혜와 셋이서 대담한 짓을 하는 일탈 모임처럼 변질되어 갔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지혜도 즐기는 듯 보였지만 이건 분명 오래가면 안 되는 위험천만한 악습이었죠. 더군다나 저희 남자 셋 모두 결혼했는지 혹은 미혼인지 정도는 신경 안 쓰고 그냥 재밌는 모임이 되어버렸다는 게 황당했습니다.
사실 규태는 미혼이고 석진은 결혼 이 년 차지만 아내랑 사이가 썩 좋지 않고 저만 아내랑 무난하게 살고 있던 편이었는데 이제 죄책감이 가장 클 수밖에 없었죠. 그 와중에 아내가 골프 모임을 언젠가부터 의아하게 여겼습니다. 당신 골프 그거 얼마나 한다고 요즘 주 스무세 번씩 치러 가. 스크린 값도 만만치 않을 텐데. 회사 동료들이랑 가는 거 맞아? 라고 물었고 저는 응, 회사 동기 석진, 규태, 그리고 한 명 더 총 네 명이서 싼 스크린방 패키지 찾은 거야. 싸게 쳐. 근데 요즘 다들 골프 열심이라 자주 가게 되네. 라고 둘러댔습니다. 아내는 살짝 어이없어하며 너무 몰두하지 마. 가정도 챙겨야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나마 신경은 쓰고 있지만 아직 구체적 의심은 없었던 거죠. 그렇게 반복적으로 모이다 보니 어느 날 제가 노골적으로 야, 이런 미친 짓 계속하는 거 진짜 말이 되냐? 라며 석진과 규태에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석진이 술김에 그래도 지혜가 우리 때문에 스트레스 푼다는데 본인도 즐거워하지 않냐? 우리도 꽤 스릴 있고 한시적이니 괜찮지 않을까? 라고 대수롭지 않게 대답해서 저는 황당했습니다. 규태는 그냥 몇 번 더 즐기다 끝낼 걸 뭐. 평생 할 것도 아니잖아. 라는 여유를 부렸고요. 저 혼자만 엄청난 불안을 느끼며 괴로워했죠. 한편 지혜는 점점 더 과감해지는 듯 했습니다. 우리 진짜 필드골프도 가서 숙소 잡고 파티 같은 거 할래요? 거기서도 몰래 재밌게 이런 제안을 던지기도 하고 방에서 네 명이 시끄럽게 떠들다 누가 문 두드리면 깜짝 놀라기도 했어요. 그만큼 자극이 크다 보니 다들 유혹을 뿌리치지 못했습니다. 한 번은 스크린 골프장이 예약이 안 되어 규태가 알아낸 별도의 프라이빗 방을 빌렸는데 그곳도 브이아이피 스크린룸이라는 이름으로 훨씬 넓고 침대처럼 눕는 소파가 설치된 곳이었어요. 거기서 술 몇 병 깔아놓고 플레이 몇 홀만 치다가 또 망나니처럼 달려들어 아예 옷이 벗겨지고 지혜 하나를 남자 셋이 번갈아 넘보는 장면이 펼쳐진 겁니다. 저조차 제정신이면 믿기 힘든 막장 시나리오였지요. 저는 머리가 어지러웠지만 막상 현장에선 본능에 휘말려 멈추지 못했습니다. 이렇듯 스크린 골프라는 제목이 무색할 정도로 저희 모임은 완전한 성적인 탐닉 그룹이 된 셈입니다. 지혜 또한 전혀 거부감을 안 드러냈고 오히려 우리끼리 비밀만 지켜주면 되죠 라고 말했습니다. 언제까지 라고 물으면 뭐 질릴 때까지지 다들 좋으면 계속하는 거고.
난 아직 괜찮아. 라며 쿨하게 대응했죠. 결국 문제의 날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오늘 스크린 회식 갔다 늦는다며 알리긴 했는데 아내가 너 요즘 이상해. 한번 찾아가 볼까? 하는 느낌을 흘렸습니다. 저는 식은땀이 났지만 그냥 설마 아내가 무작정 올까? 하고 넘겼습니다. 그날도 방 잡고 지혜와 석진, 규태 셋이서 부적절하게 엉키는 일이 벌어졌는데 하필 아내가 실제로 전화해서 어디냐, 지금 사진 찍어 보내봐라고 하더군요. 저는 당황해 게임 중이라 정신없네. 사진은 못 찍어라고 둘러댔는데 아내가 수상히 여겨 스크린 골프장을 직접 찾아온 겁니다. 다행히 매장 직원이 어느 방에 누가 있는지 알려줄 순 없다 하고 막아줘서 아내가 쫓겨났지만 그로 인해 저는 매장 실장에게 손님 밖에 어떤 여성이 찾아왔는데 혹시 손님 부인이라는 경고를 받은 상태였습니다. 저뿐 아니라 석진과 규태도 혼비백산했고 지혜도 안색이 하얘졌습니다. 우린 서둘러 옷을 입고 정리해 방에서 나왔는데 다행히 아내는 이미 돌아간 듯 보였습니다. 이 일로 저는 완전히 심장마비 걸릴 뻔했죠. 집에 들어갔을 땐 이미 새벽, 아내가 울면서 너 분명 뭔가 하고 있구나 하고 싸늘하게 맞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구체적으로 무어라 말하기 힘들어 계속 별거 아니야. 오해하지 말라고 발뺌했죠. 그러다 아내가 내가 포기해야겠네, 이혼해라고 짐을 싸려 했지만 저도 울며 붙잡았습니다. 뻔한 주정이지만 그렇게 매번 넘어갔습니다. 이쯤 되니 저도 제정신 찾으며 이제 그만하자. 더 가면 파멸이다. 라고 결심했습니다. 마침 석진과 규태도 계속 이러면 위험하지 않냐? 라고 한숨을 쉬며 다행히 동의했습니다. 지혜가 에이, 왜요? 아직 놀만한데? 하다가도 남자 셋이 겁먹고 그만두려 하니 대세를 거슬 수 없었죠. 결국 지혜는 오빠들 다 재미 봤으면 됐다. 이거야 뭐 나도 그렇지만 하며 약간 서운해했지만 마지막에 그래도 재밌었어요. 다들 수고했어라고 쿨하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간의 광기 어린 스크린 골프 모임이 종결되었습니다. 사실 저희는 이 모임이 몇 번 더 이어질 수도 있었지만 집안이 완전 망가지기 직전에 멈춘 거죠. 아내나 다른 가족들이 알게 됐다면 치명적인 파탄이 왔을 겁니다.
현재 저는 다시 평범한 삶으로 돌아가려 애쓰고 있습니다. 스크린 골프, 가끔 친구 한두 명이랑 일찍 끝나는 라운딩 정도만 하고 예전처럼 방 잡고 즐기는 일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아내도 계속 예민해 있고 저도 미안해서 집안일과 육아를 더 신경 쓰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쓰며 회고해보니 저 자신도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딱 한 달 남짓이었지만 그 사이 스크린 골프방에서 벌어졌던 집단 관계는 말 그대로 미친 짓이었습니다. 다들 어느 정도 술과 열기에 취해 이렇게 해도 되나라는 경계를 넘었고 지혜가 워낙 대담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처음엔 저나 석진, 규태 같은 상대적으로 도덕적인 사람도 분명 그 유혹에 넘어갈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어쨌든 저는 이제야 제정신을 차리고 다시 집에서 조용히 살아갑니다. 그 골프 모임은 사라졌고 지혜도 연락이 끊겼습니다. 우연히 들은 바로는 지혜가 곧 이직한다며 회사도 그만뒀다 하고 남자친구가 생겼는지 뭔지 소문이 떠돌았다고 하더군요. 저는 별로 캐묻고 싶지 않고 그저 이 모든 게 일장춘몽이었나 싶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 중에 내가 그런 상황이면 어땠을까라는 상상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자칫하면 한 번의 호기심이 엄청난 폭풍을 불러온다는 겁니다. 저는 운 좋게 아내에게 완전히 발각되지 않았을 뿐 사실상 파멸 직전까지 갔습니다. 게다가 제 가정에 큰 상처가 남았음은 부정할 수 없죠. 아내가 이제는 제가 조금만 늦어도 의심하고 저도 늘 불안에 떨며 사니까요. 결론적으로 스크린 골프 모임이 순식간에 방탕한 일탈 모임이 되어 네 명이 단체로 관계를 맺게 되는 막장 드라마 같은 이 이야기는 제게 매우 쓰디쓴 교훈을 남겼습니다. 도덕적이라 자부하던 사람도 특정 상황과 자극이 주어지면 이렇게 무너질 수 있다는 걸 깨달은 셈이죠. 아내도 제가 예전만큼 집에 충실히 해주려 노력하고 있으니 다시 믿어주긴 했지만 예전처럼 완벽한 신뢰를 회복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이상 저희 짧지만 강렬했던 골프 취미가 부른 단체 관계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소 황당하고 선정적이었지만 인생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극단적 상황이라 생각해 주세요. 아무쪼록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저는 이 경험을 다시 겪고 싶지도 않고 누군가에게 추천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한때의 관계였다고 치부할 뿐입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